저의 인생 로드맵 플러스 여러분과 이 가장 가까운 상태에서 인간적으로 어, 친해질 수 있는, 정리하겠습니다. 다양한 채널들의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고 싶다면 이 쇼박 요 채널을, 아, 운동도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제가 운동하는 걸 워낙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지껏 제대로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살아, 살아있는 게 멀쩡하거든요. 예. 어쨌든 그러한 다양한 채널들을 에, 대충 하고 싶진 않다. 음, 각 잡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동시에 팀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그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는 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그 각각의 채널들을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와 계신 이 쇼박 채널 요거 말고 어, 쇼박쇼라는 채널이 있는데, 그러면 쇼박은 뭐고 쇼박쇼 채널은 뭐냐. 근데 저도 사실 아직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미리 말을 앞질러 가지고 이 설레발을 이렇게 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처음에 지금 찍는 이 영상을 아예 그냥 제가 토크쇼가 꿈이거든요. 저기 버킷리스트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에, 토크쇼를 진행하는 게 저의 꿈인데, 음, 꿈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쇼박쇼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건데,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이게 거기에 맞느냐, 거기에 올릴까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맞느냐라고 생각해봤더니 아니더라고요. 그 쇼박쇼는 저의 이런 뭐 구질구질한 또 칙칙한, 때로는 뭐 저는 괴물로 살았어요 뭐 이런 이야기를 다루기에는 에, 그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쇼박쇼는 그야말로 정말 유머와 풍자와 위트와 해학이 막 넘치는 그런 채널로 사실 꾸미고 싶거든요. 왜냐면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그런 기질이 있었고, 그래서 그것도 저의 전체는 아니지만 저 쇼박 저 저의 그 나다운 어떤 그러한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거대로 펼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쇼박쇼다운 그런 색깔과 그런 내용으로 어, 저의 끼를 나답게 사는 그 저의 모습을 한껏 발산하고 싶거든요. 그것이 어떤 형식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일 인 토크쇼가 될지 아니면은 뭐 제가 한때 잠깐 했던 어떤 그 단편 영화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그냥 손으로 제가 그림을 조금 그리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옛날에 그 졸라맨 같은 뭐 그런 뭐 그림으로 이렇게 뭐, 뭐, 뭐 간단간단한 허접스러운 그런 거더라도 막 만화라고 해서 이렇게 또 뭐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생각은 많습니다. 하여간, 하여간 그거는 좀 재밌고 좀 다채롭게 예, 그렇게 좀 꾸미고 싶은 게 쇼박쇼예요. 그래서 쇼박쇼 두 개가 이름이 있는데 헷갈린다. 그건 뭐냐라고 혹시 하실까봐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요. 어, 일단 오늘 첫 번째 영상은 뭐 이거저거 얘기가 많았는데, 나답게 사는 법을 실천을 꾸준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일단 카메라에 익숙해야 된다. 그러니까 바로 이전 영상, 검은 추리닝 입고 찍은 영상 보면은 되게 어색하고 딱딱하고 그러죠. 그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맨날 그런 모습만 보여주면은 저도 성장이 안 되고 또 이 채널 자체가 죽어버리죠. 이 왜 씨, 분위기가 이러냐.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주는 모습이 그나마 나답게 살아가는 법 중에서 저 쇼박의 그 원래 모습으로 지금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거다. 그리고 지금도 지금 뭐, 뭐 미세 표정이라든가 뭐 좀 말투라든가 그리고 막, 막 말도 막 버벅거리고 뭐 이런 거조차도 저의 나다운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좀 이렇게 자연스러운 맛은 그나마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은, 일단 예, 나답게 살려고, 어, 영상을 유튜브로 시작한 이상 최대한 여러분들이 보기 불편하거나 좀 어색하거나 하는 것을 좀 최소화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소통이 좀 자유롭고 제 마음도 편하게 여러분과 이렇게 꺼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내용이나 어떤 형식이 아니고 일단 저 자체가 카메라 앞에 자연스러워야 되겠다. 사실 요런 마음으로 요 첫 번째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에, 어떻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여기까지 봐주셨으면 반드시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얘기하면 좀 쑥, 쑥스러운데 하여간 뭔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나답게 사는 남자 쇼박이었습니다.